이 아빠 많이 벌어야겠어.
저 씹는 것 좀 봐.
너도 해?
왜? 왜 그래야 돼?
또 빨리 빨리 달래 또. 아닌 게 아니라 많이 먹는다. 오늘.
꼭꼭 씹어. 그만 먹어 이제. 마지막이야. 없어.
처음 봤다, 처음 봤다. 응? 어쩜 이렇게 잘 먹니? 오늘 처음 봤네 아주 그냥. 세상에 어쩜 저렇게 잘 먹니?
우성이, 안녕.
빠빠이, 빠빠이.
이제 끝이야, 우성아.
다 먹었어. 없다.
이제 없다.
없다. 없다.
간만에 튀겨서 다 먹어보기는 또 처음이네.